어, 좀 큰 얘기부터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유상임 장관께서는 지금 과기부 장관 몇 대째죠?
오 대자라고 알고 있습니다.
과학기술부로 보면 삼십칠 명째고 정보통신부 장관으로는 육십삼 명째입니다.
네.
그러니까 장관을 했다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은 장관을 하면서 무엇을 했다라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아마 잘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최영섭 장관 잘 아시죠?
네.
한국 과학기술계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분입니다. 키스트를 만들고 과학기술의 초석을 놓았고 얼마 전에 이주, 이십 주기 추모 행사들 후배 과학자들이 했는데 그때 지금이 바로 최영섭 정신이 필요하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최영섭 장관이 가능했던 것은 박정희 대통령의 리더십과 비전, 과학기술 비전이 있었기 때문이고, 그리고 구십팔 년에 취임한 김대중 대통령은 세계에서 컴퓨터를 가장 잘 쓰는 국민을 만들겠다고 취임사에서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임기 중에 세계에서 인터넷 속도가 가장 빠른 인프라를 구축했습니다. 어, 박정희 대통령 시대 산업화에 성공했고 과학기술 기반으로 김대중 대통령 시대의 정보화에 앞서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을 기점으로 에이아이 혁명이 촉발됐습니다. 여러 의원님들께서 지금 에이아이에 집중해서 강조하고 지적하고 계신데 지금 세계 각국은 에이아이 전쟁 중입니다. 결국 사령탑은 유상임 장관, 아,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대통령의 리더십 그리고 장관의 열정이 요구되는 시점입니다. 국가 에이아이 위원회가 발족했는데 늦었지만, 한 발 늦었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구체적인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에이아이 시대 전략물자 얘기인데요. 어, GPU, 그래픽 처리 장치가 에이아이 산업의 핵심이자 전략물자 맞죠?
네.
예. 그 챗 지피티에다가 씨피유와 GPU 차이를 좀 설명해 달라고 집어넣었더니 한 칠 초쯤 생각하다가 이런 답변이 나왔어요. 씨피유는 만능 기술자가 여러 가지 일을 순서대로 하나씩 처리하는 것과 같고, 지피유는 수많은 작업자가 단순한 일을 동시에 처리하는 공장과 같다. 이렇게 설명이 나오더라고요.
에이아이 산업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는 이제 그래픽 처리 장치 GPU 확보가 핵심인데 우리나라는 현재 확보한 지피유가 이천 장 수준, 반면에 미국의 마이크로소프트 또 메타 같은 데는 십오만 장을 작년에만 확보했고 구글 또 아마존, 중국의 텐센트 같은 기업은 오만 장을 확보했다, 이렇게 들었습니다. 일본도 최근에 에이아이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 지피, GPU 확보에 정부가 적극 나섰다 하는 보도도 있었습니다. 최근 정부는 에이아이 국가위원회 출범과 함께 이천삼십 년까지 컴퓨팅 파워, 어, 그 연산 처리 능력을 지금의 열다섯 배로 늘리겠다. 그러니까 지피유로 환산하면 삼만 장의 지피유로 확보하겠다. 이런 어, 발표를 했는데 어떻게 이것 갖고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아마
전문가인 뭐 강차관이 답변해도 괜찮습니다.
제가 아는 만큼은 어, 일단 어, 이 컴퓨팅 센터를 통해서 어, 에이아이 관련 어, 연구 개발을 할 수 있는 어, 기본 시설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컴퓨팅 인프라에 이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했는데 여기에 이조 원의 GPU 구입 비용이 포함되어 있는 겁니까? 뭡니까?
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삼만 장의 지피유면 한 장에 오천만 원씩 계산하면 일조 오천억인데 이조 원의 그 대부분이 지금 GPU 구입 비용입니까?
가장 어, 핵심적인 어, 비용이 되겠습니다. GPU.
예.
아, 아, 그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엔비디아의 예.
우리가 지금 엔피유라는 것을 개발하고 있는데 어, 이것을 이제 지피유로 계속 그 컴퓨팅 센터를 만들어가면서 어, 차세대가 엔피유라고 부르는 건데 에, 그것을 우리나라에서 지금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어, 대체할 수 있는 어, 가능성을 계속 타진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투트랙 전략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하여튼 한쪽으로는 GPU 확보를 위해서 정부가 나서야 하는데 엔비디아는 지금 생산도 하기 전에 미리 뭐 예약이 다 돼 있는 상태고 그래서 정부가 여기에 대한 전략이 있습니까?
네. 말씀드린 것처럼 two track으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고유의 엔피유, 네.
그러니까 제가 묻는 질문은 GPU 확보를 위한 특단의 전략이 필요한 것 같은데
네, 지금은 지피유가 어, 전에보다는 뭐 한 삼 개월 정도 되면 예, 들어올 수 있는 정도로 조금 빨라졌다고 듣고 있습니다.
민간의 것만 네. 예. 어, 우리나라 기업들이 지금 기본적인 역량은 갖고 있지만 어, 그 지피유를 대체할 수 있는 수준에 이르지는 못해서 국가가 나서서 전략적으로 지원해야 된다고 보는데 지원 뭐 정책이 좀 마련된 게 있습니까?
네, 뭐 말씀 우리 국가 에이아이위원회에서 어, 이조원 어, 말씀드렸고, 현재 국가 차원에서 이제 어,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한 거고, 이제 민간 차원도 에이아이에 한 어, 저희가 한 육십오조 어, 정도를 투입할 거다, 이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예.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이 에이아이 국가 대전략을 발표한 지 일 년 만에 프랑스가 에이아이 강국으로 등장했습니다. 그 전략에 보면은 어, 연구센터 설립에 자금을 지원하는 것과 함께 전국적으로 에이아이 카페를 개설하겠다. 아까 김대중 대통령께서 컴퓨터를 세계에서 가장 잘 쓰는 국민을 만들겠다 그랬는데 지금 에이아이 literacy, 사실 에이아이 들어는 봤지만 뭐 모르는 국민이 대, 태반입니다. 아, 그래서 이 프랑스가 어, 전국적으로 에이아이를 공부하는 모임이자 에이아이 기술자들이 모여 교류하는 장이고 에이아이를 산업 현장에 도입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안내장으로서 에이아이 카페를 전국화하는 것, 이것을 좀 벤치마킹할 필요가 있다고 보는데.
예, 에이아이가 어, 보다 우리 국민들께서 어, 가까이서 접할 수 있는 어, 그런 시기가 됐다고 보고, 저는 뭐 과기정통부 내에서도 에이아이를 우리가 다 한번 써봐야 된다, 이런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카페에 대해서.
네, 앞으로 계속 그 에이아이가 발전되면서 어, 카페나 이런 어떤 키오스크나 여러 가지 형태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아, 기회를 늘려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